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료 법률 나눔 소 뉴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을 두둑하게 해줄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합법 제보라는 제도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국민의 안전과 관련된 불법 행위를 신고하면 국가가 포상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놀랍게도 한 제보자는 이 제도를 통해 2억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불법 행위가 신고 대상이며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국민 건강을 위협하는 불법 의료 행위나 식품, 위생 관련 위반 사항 등이 신고 대상입니다. 또한 환경오염 행위나 부정부패와 관련된 내용도 포함됩니다. 포상금은 신고 내용의 중요도와 기여도에 따라 차등 지급되며 최고 수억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허위 신고는 처벌받을 수 있으니 정확한 증거를 가지고 신중하게 신고해야 합니다. 이러한 합법 제보 제도는 우리 사회의 안전을 지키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관련 기관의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